안녕하세요. KT 새노조 위원장 김미영입니다. 오늘 우리 사주 조합장 선거하고 대의원 선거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투표 결과 보시고는 속들 많이 상하셨죠. 다들 이게 희망이 있냐, 아, KT는 안 바뀐다, 찍히지 말아야지, 그냥 이렇게 세월 지나서 정년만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들 얘기하십니다. 이제 안 바뀌면, 지금 바뀌지 못한다면 KT의 미래는 없습니다. 나이 드신 선배님들이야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달아놔도 돌아간다고 어찌어찌 해서 정년퇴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젊은 친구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적어도 후배들을 위해서 선배들이 그런 모습 보여줘서는 안 될 것이고요. 후배들도 나의 미래를 위해서 여기에서 포기하고 불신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이번 우리 사주 조합장 선거에서 회사가 원하는 대로 될 텐데 왜 이렇게 무리를 하는가 라고 이상했습니다. 그랬더니 몇 가지 의혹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첫 번째는 어제 청문회를 보아하니 김영섭 대표가 연임하는 건 물 건너갔다. 그래서 새로운 대표한테 우리가 이렇게 조직관리도 잘하고 있고 조직장악도 잘 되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하고 손잡는 게 좋을걸? 이런 뉘앙스, 이런 것으로서의 이번에 선거를 을지훈련한 것이다 라는 의혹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닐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만은 그동안 해왔던 회사, 노사 라인들의 행태를 봐서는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은 듯 보입니다. 또 우려스러웠던 건 그동안에 해왔던 것 그대로 하다 보니 아니 안 해도 될 일, 덜 해도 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좀 그만합시다. 이렇게 하는 것이 KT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작년 계엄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다리 건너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 했던 군인, 헬기 늦게 띄워서 계엄을 조금이라도 지연시켜서 방어할 수 있도록 하려고 했던 군인, 그리고 응원봉 촛불 응원봉들을 들고 나서서 거리에 있었던 시민 촛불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분들 KT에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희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 현장에서 갈라지지 맙시다. 혹시라도 이번 선거 압도적인 투표율을 보면서 실망하실까봐 걱정돼서 오늘 이 유튜브를 찍습니다. 어저께 청문회에서 KT의 부끄러운 민낯들을 다 봤습니다. 이제 더 이상 KT를 이렇게 만들지 맙시다. 우리가 이번에 했던 우리사주 조합장 선거에서 보았듯이 이런 것들이 전에도 있었고 오늘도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된다면 KT에는 희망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거 바꿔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두 번째 의혹이 있는데요. 작년 구조조정으로 조합원들의 마음이 많이 흔들리고 상처받아서 계엄 이후에 보니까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서 이렇게 현장을 꽉 누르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압도적인 이번에 투표율을 보면 동료를 믿을 수 없고 희망이 없어 보이고 포기하고 타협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것만 보지 말고요. 많이 흔들리고 조금이라도 기운내고 힘내려고 하는 옆에 동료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우리들 힘냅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번 우리 사주 조합장 선거에 많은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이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회는 아니었습니다. 노사 또는 한 줌의 지배 권력들에게는 자기 대표가 누가 오는지 그들에게 우리 이만큼 할 수 있고 우리 이렇게 조직장악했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였을 겁니다. 현장 노동자들에게는 진행 중인 구조조정, 앞으로 또 반복될 구조조정을 멈춰 세워서 KT를 정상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KT 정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KT 정상화가 되어야지 대한민국이 AI로 IT 미래 먹거리를 만들어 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려운 경제를 돌파해 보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은요, KT 정상화가 필수적인 겁니다. KT 정상화가 없이 대한민국의 IT 강국, AI 먹거리 못 만듭니다. 그래서 KT 정상화가 정말 중요하고, 그렇게 KT 정상화가 되어서 우리들이 자랑찬 통신 노동자로 우뚝 설 때에 저희들의 추락한 자부심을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차기 대표가 곧 옵니다. 곧 KT를 혁신할 대표가 올 겁니다. 그런 대표가 못 오면 KT의 희망은 없을 겁니다. 지금처럼 개기고 대충 눈치 보고 타협하고 포기하면서 살아야 될 겁니다. 그런데요, 이제 KT 대표가, 신임 대표가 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KT를 혁신할 대표가 오고 KT 새노조가 이렇게 건재한데 뭐가 걱정입니까? 여러분은 KT 새노조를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주 조합장 선거를 보면서 포기하고 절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절망하지 맙시다. 희망을 가집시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해냅시다. 바꿔봅시다. KT 새노조와 함께라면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요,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힘들지 않고 얻어지는 게 어디 있습니까? 계엄에 소극적이던 적극적이던 저항했던 군인, 공무원 여기저기 분들한테 대박 승진하고 포상을 주게 되는 이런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KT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어디에 있습니까? 포기보다는 도전합시다. 절망보다는 희망을 가집시다. 그래서 이제는 KT 새노조와 함께 KT를 바꾸고 KT 정상화를 해서 우리들이 행복한 일터, 즐거운 일터, 좌표 찍어서 직원을 동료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부족함이 있더라도 함께 가는 그런 일터를 KT 새노조와 함께 만들어 봅시다. 어렵지 않습니다. KT 새노조하고 조금의 연대를 한다면 금방 바꿀 수 있습니다. 내일 출근하셔서요, 옆에 있는 동료, 어유 반대 찍는다고 하더니 찬성 찍었네, 이렇게 의심하지 마시고요. 누구누구는 찬성 찍었다는데 표 요거밖에 안 나왔어, 표 조작한 거 아니야? 의심하지 마시고요. 우리 어차피 다 함께 나아가야 될 우리 동료들입니다. 다 함께 손잡고 희망만 보고 바꾸는 것만 보면서 우리 나아갑시다. KT 새노조가 있지 않습니까? KT 새노조요. 지금까지 보셨죠? 정말 실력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바꿔내야 될지, 바꿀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하고 주저주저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요? 자신 있으니까요. 정말 할 수 있으니까요. 왜 자신감이 있어졌냐고요? 대한민국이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대표가 올 가능성이 높아졌지 않습니까? 그 대표는 KT 새노조하고 손잡지 않으면 어려움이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KT 새노조하고 손잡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조합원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이제는 KT를 바꿔서 정말 당당하게 KT에 다니는 게 자랑차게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 저희들 KT 새노조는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